이름하여 제품디자이너. 그들이 하는 일을 전격 공개한다. 5년차 제품의 화려한 날개를 달아주는 여자 나수희 씨.
디자인 어느 쪽이나 과는 크게 상관이 없고요. 요즘은 순수 뭐 예술하는 서양학과나 동양학과 쪽도 크게 이런 디자인 쪽이랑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의욕만 있다면 제약이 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많이 오는 과가 뭐 시각 디자인과나 산업 디자인과나 그런 뭐 포장에 관련된 과나 그런 과이긴 한데요. 캐릭터 개발 쪽도 괜찮고 그런데 크게 과에 대한 제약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자기가 기획을 해서 디자인을 하고 그러면 이제 또 생산 쪽에서 생산을 하시기 때문에 혼자가 자기 혼자 하는 작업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서로 협력도 잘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쪽에서 좀 상호 의사 전달이 잘못되거나 아니면 뭐 하나 이렇게 사소한 부분이 잘못됐을 때 그 여파가 크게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. 제품에 있어서는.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사고가 터졌을 때 좀 많이 속상했고요. 그 팬시 디자이너다 보니까 팬시 제품을 들고 다니는 그런 이제 사람들을 눈여겨보게 되거든요. 근데 그런 생활 속에서 제가 만든 제품이나 아니면 저희 회사 제품이 많이 잘 팔리고 있고 그런 쪽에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관찰을 하고 이 제품에 뭐 이런 부분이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좋겠다. 그런 자기 소견이나 자기 소신이 있으면 더 좋겠고요. 또 자기 개성을 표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킬을 좀 아무래도 길러야겠죠. 그래서 스킬도 필요하고 또 디자이너가 빼놓지 말아야 할 부분이 기획력도 있어요. 그래서 시대의 트렌드나 그런 거를 좀 읽을 수 있어야 되니까 트렌드에 대한 분석도 그때그때마다 빨리 발빠르게 하는 게 좋고요. 또 그와 더불어서 그 디자인이 제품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 부분에서 디자이너가 자기 개발하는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관여해야 되는 부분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 중간중간 과정에서 이렇게 빠짐없이 체크해야 되니까 꼼꼼함도 굉장히 중요하게 자질에서 있어야